얼마 전 인텔의 6코어가 많은 화제가 되었죠. 높은 성능과 이에 못지않게 높은 가격 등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렇다면 코어의 개수가 이렇게 계속해서 늘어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제 clock이나 기타 스펙상의 수치만으로는 CPU의 성능을 높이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CPU 제조사들은 코어의 수를 늘리는 등의 방법으로 성능 향상을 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AMD에서도 6개의 코어를 탑재한 첫 데스크탑용 프로세서를 출시했습니다. 자, 그럼 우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AMD 페넘2 X6 시리즈의 특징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6코어의 이점은 6개의 코어가 동시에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기존 듀얼 코어, 쿼드 코어와 비교해 thread가 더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hread가 늘어난 만큼 멀티태스킹이나 멀티코어 기반의 프로그램에서 더 높은 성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AMD 유저들을 기쁘게 할 좋은 기능이 적용됐는데요. 바로 AMD 6코어 CPU에 처음 들어간 터보 코어라는 기술입니다. 이는 다중코어 작업이 필요 없을 때 실제로 작동하고 있는 코어의 동작 속도를 높여주는 유용한 기술입니다. 성능은 물론 전력까지 고려한 기특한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6개의 코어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그다지 많지 않은 이 시점에서 활용도가 높은 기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능과 관계없는 얘기지만 이번 AMD 페넘2 X6 시리즈의 환영할 만한 특징은 기존 사용자들이 메인보드를 교체하지 않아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AM3 소켓과 같은 구조이기 때문에 AM2 플러스 AM3 소켓 CPU를 장착할 수 있는 메인보드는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통해 CPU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쟁사보다 업그레이드에 대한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성능을 알아볼 텐데요. 이번 리뷰에서는 멀티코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동영상 인코딩, 이미지 변환 등 멀티미디어를 중심으로 성능을 측정해 봤습니다. 테스트에 사용된 시스템입니다. 비교 대상은 AMD 페넘2 X6 시리즈 2개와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인텔의 코어 i5 750입니다. 첫 번째 테스트, 어도비 프리미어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1080i 소스를 H.264 포맷으로 인코딩 되는 시간을 측정해 봤습니다.
결과는 역시 코어의 수가 많은 AMD 페넘2 6코어 CPU가 빠른 인코딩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는 동영상 인코딩 전용 프로그램입니다. 1080p H.264 포맷의 동영상을 MPEG-4 720p로 인코딩 되는 시간을 측정해 봤습니다. 앞선 테스트와 마찬가지로 결과는 코어의 수에 따라 판가름이 났는데요. 역시 AMD 6코어가 인코딩 시간을 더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어도비 포토샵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액션을 이용해 고해상도 이미지에 15개의 필터를 적용했는데요. 총 시간을 더해봤습니다. 결과는 예상과 달리 인텔 코어 i5 750 CPU가 AMD 1055T보다 앞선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아무래도 포토샵이 아직까지는 인텔 프로세서에 더 최적화되어 있지 않나 추측을 해봅니다. 네 번째는 사진 편집 및 관리 프로그램인 어도비 라이트룸을 돌려봤습니다. 1200만 화소 카메라에 RAW 파일 140장을 converting하는 시간을 측정해 봤습니다. 결과는 코어 수가 많은 AMD 페넘2 6코어 시리즈가 코어 i5 750보다 빠른 변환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당연한 결과일지 모르겠지만 AMD 페넘2 X6 시리즈가 대부분의 테스트에서 인텔의 코어 i5 750보다 앞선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거기다 코어수 대비 가격까지 경제적인 편이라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과거 CPU의 성능은 오로지 동작 속도만으로 판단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코어의 수가 몇 개 더 많은지가 판단의 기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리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